민희진, 드디어 입 열었다. 방시혁의 뉴진스 베끼기가 문제. 민희진 어도어 대표가 하이브 감사 착수 관련 입장을 내놨다. 22일 한국경제는 민 대표 인터뷰를 보도했다. 민 대표는 어도어 경영권을 탈취하려 한다는 주장은 전혀 사실이 아니다라고 주장했다. 그는 하이브와의 갈등은 자회사 간빌리프랩은 지난해 JTBC 경연 프로그램을 거쳐 지난달 25일 신인 걸그룹 아일릿을 데뷔시켰다. 아일릿 데뷔 앨범의 프로듀싱은 하이브의 방시혁 의장이 맡았다. 민 대표는 뉴진스가 이룬 문화적 성과는 아이러니하게도 하이브에 의해 가장 심각하게 침해되고 있다고 말했다. 이어 아일릿의 뉴진스 카피는 빌리프랩이라는 레이블 혼자 한 일이 아니며 하이브가 관여한 일이라며 K-팝을 선도하는 기업이라는 하이브가 단기적인 이익에 눈이 멀어 성공한 문화 콘텐츠를 아무런 거리낌 없이 카피하고 있다. 어도어는 어느 누구에게도 뉴진스의 성과를 카피하는 것을 허락하거나 양해한 적이 없다고 했다. 표절 논란에서 비롯된 것이라며 하이브 산하 다른 레이블의 신인 걸그룹 아일릿이 뉴진스를 베꼈다는 의혹을 제기했다.